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한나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브리스베인의 한 프로젝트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브리스베인 프로젝트 중에서도요, 아, 시드니로 치면은 스트라스필드나 버우드니까 씨비디에서부터 한 버우드 정도는 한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트라스필드는 한 십사 점 팔 킬로미터 이렇게 제가 알고 있는데요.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의 위치에 있는 프로젝트를 오늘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다들 그곳은 지역이 어퍼 마운틴 그라파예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지만 어퍼 마운틴 그라파에는 바로 가든시티 웨스트필드 쇼핑센터가 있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 그 지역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시죠. 특별히 쇼핑센터가 전부 다들 renovation을 끝낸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도 그 아무래도 이제 씨비디 중심에서 남쪽으로 생각을 했었을 때는요, 거의 아마 가장 잘 단장된 그런 쇼핑센터가 아닌가 합니다. 자, 그 가든시티를 바로 앞에 둔 그 프로젝트, 프로젝트 이름은 바로 Savvi Apartment입니다. 오늘 그 Savvi Apartment에 대해서 여러분들 같이 피피티 화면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명은요, Savvi Apartment고요. 시행사는 오팔린 프로퍼티 그룹이라고요. 오팔린 프로퍼티는요, 아, 그동안 첨사이드 주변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를 했고요. 특별히 아, 오팔린 프로퍼티는 여기저기 그 웨스트필드가 굉장히 다들 좋은 위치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웨스트필드 좋은 위치 그 부근으로 해서 굉장히 좋은 땅들을 갖고 있는 아주 좋은 land owner이면서 바로 또 시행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 회사가 개발하는 그런 프로젝트이고요. 위치는 삼십오 번지에서부터 삼십구 번지까지 켈번 스트리트 어퍼 마운틴 그라파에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벌써 건축을 하고 있고요. 완공은 바로 내년 초에 완공 예정입니다. 그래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여러분들이 혹시 settle이 빠른 그런 거를 보고 계시다 그러면 이 프로젝트 여러분들이 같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규모는요, 모두 다 육십칠 세대고요. 층은 모두 다 칠 층까지 이루어져 있는 그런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성을 좀 보시면은요, one bed 아파트가 모두 일곱 채고요. 그 다음에 two bed가 오십삼 채, 그 다음에 three bed가 일곱 채가 있습니다. 이 안에 레크레이션 시설은요, 아, co-lab 공간이라 그래서요. 여러분들이 이제 점점 점점 COVID가 있고 난 다음부터 전부 다들 이렇게 같이 좀 모여서 뭐 어떤 공부도 하고 이렇게 co-lab이니까요. 같이 이렇게 도서관 처럼 이렇게 같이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야외 바베큐 시설이 있고요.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 프로젝트의 또 아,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요. 전부 다가 유닛들이 전부 다가 굉장히 바, 넓은 발코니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코니가 면적이 십사에서부터 큰 거는 삼십칠까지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방이 굉장히 크고요. 그 다음에 아, 주방에 들어가 있는 모든 appliance가 모두 다 스메그 거를 썼고요. 그 다음에 대리석 benchtop도 사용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들어가는 에어컨이 전부 다 스플릿 시스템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컨트롤하니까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에너지를 조금 saving 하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태양광 solar 에너지를 썼고요. 그 다음에 아파트 주민들만 이용할 수 있는 전기차를 대여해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여러분들이 굳이 뭐 웨스트필드까지 쇼핑하러 가실 때 여러분들 차를 갖고 가지 않으셔도 뭐 삼삼오오 이렇게 모여서 가든지 이럴 때 이 전기차를 쓸 수 있게 그런 시설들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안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디자인이 굉장히 마음에 드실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시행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오팔린 프로퍼티 그룹은요, 베이스가 브리스베인의 베이스고요. 그 다음에 삼십 년간 그동안에 브리스베인에서 다양한 프로젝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옆에 여-, 여러분들 보시면 본드 아파트먼트 첨사이드에 있는 거, 메이페어 첨사이드에 있는 거, 저희가 이 프로젝트들도 다들 관여했었던 프로젝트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거용 그 주택, 타운하우스나 아파트를 주로 짓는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고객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었는데요. 시행사이면서 시공도 사람들이 직접 하고 land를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land owner이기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이렇게 아, 사이즈도 좀 크게 나오고요. 예, 가격도 좀 좋습니다. 이따가 여러분들이 가격 보시면 아, 해피하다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자, 물건 개요에 대해서는 아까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고요. 위치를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사비인데요. 웨스트필드 쇼핑센터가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앞이에요. 바로 앞에 이것보다 더 좋은 위치에 새 아파트, 새 프로젝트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프로젝트 근방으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리스베인 씨비디까지는 십일 킬로미터고요. 가든시티 웨스트필드까지 백오십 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버스 정류장 바로 앞이고요. 그 다음에 엠쓰리 하이웨이를 바로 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팜데일 쇼핑센터도 가깝고 에이엔제드 경기장하고도 가깝습니다. 부근에 아, 바로 퀸슬랜드 스포츠 센터가 있고요. 학교를 좀 보겠습니다. 학교는요, 샌 버나드 캐톨릭 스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얄랄리 Primary School이 있고요. 그리고 그리피스의 네산 캠퍼스하고 마운틴 그라바 캠퍼스가 다 바로 부근에 있습니다.
자, 브리스베인에 있는 바로 이 Upper Mount Gravatt라는 도, 동네는 도대체 어떤 suburb인지를 좀 보겠습니다. 이 suburb는요, 아, 브리스베인에서 일자리가 많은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그거를 뭐로 보면 알 수 있냐면 에이티오, 우리의 세금을 걷어가는 퀸슬랜드의 에이티오 본사가 바로 마운튼 그라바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병원인데요. 병원은 퀸 엘리자베스 세컨, 그 다음에 아, 써니뱅크 그 private hospital하고도 굉장히 가깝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제가 요새 계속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가 어떤 프로젝트든지 좀 자연과 가까워야 됩니다. 이제 요번에 저희가 이렇게 COVID 나인틴을 거치면서 자연으로 돌아가라는 메시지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떤 프로젝트든지 자연과 좀 이렇게 가깝던지 아니면 자연을 많이 끼고 있던지 이러면 좋은데요. 이거에 지금 제가 보는 관점에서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겁니다. Mount Gravatt Outlook Reserve하고 굉장히 가까워요. 그래서 거기까지 여러분들이 산책, 등산, 피크닉들 많이 하시는데 어, 그거를 즐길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바로 옆에 어, Toohey Forest Park이 있죠. 이 park이 있다라는 것도 굉장히 이 프로젝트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든시티 웨스트필드는 전부 다 renovation, 업그레이드 다 끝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안에 요새들 이제 한국분들, 특히 한국분들 이제 학생을 둔 학부형들이 굉장히 만남의 장소가 가든시티 웨스트필드로 제가 알고 있는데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어 굉장히 뭐 카페들도 많고 레스토랑들, 먹거리들 많아서 많이들 즐기실 수 있는 것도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Upper Mount Gravatt가 위치적으로 왜 좋은지 그 중에서 먼저 인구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자, 인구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에 천칠백칠십사 명의 인구가 증가했고요. 그런데 앞으로는 얼마가 증가를 할 거냐면 이천삼십일 년까지 일 점 팔 퍼센트가 더 증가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브리스베인 전체하고 평균이랑 조금 저희가 비교를 해보면요. 브리스베인 평균은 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 점 팔 퍼센트니까 거의 두 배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인구가 앞으로 어떻게 늘 것인가에 대해서 봤고요. 이제는 여러분들 인구 구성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어떤 suburb에 뭐 들어가서 사시는 것도 마찬가지인데요. 특별히 투자인 경우에는 그 곳의 suburb의 인구 구성이 어떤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동네는 바로 어떠냐면요. 이십칠 퍼센트가 Gen Y 세대라고 합니다. Gen Y 세대가 뭔지 제가 조금 찾아봤는데요. Gen Y 세대는 팔십 년대 초반에서부터 이천 년 초, 초반에까지에서 태어나신 분들을 저희가 Gen Y 세대라고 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십 세 초반에서부터 사십 대 초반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창 열심히 경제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여기에 많이 산다라는 얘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에서도 그 인구 중에서도 아, 이십팔 퍼센트가 대부분 다들 flat이나 아파트에 거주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지역, 이 지역의 대부분의 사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거의 반이에요. 거의 반인 사람들이 어떻게 사냐면 하우스나 아파트를 소유하고 계시는 own occupied들이 아니시고 대부분 사십이 퍼센트가 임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내, 저희가 어떤 물건을 투자를 해서 임대를 들어올 수 있는 세입자가 그렇게 많을 확률이 있다라는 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천삼십일 년까지 이쪽에 일자리가 만 육백칠십팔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자, Upper Mount Gravatt의 부동산 시장 현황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Upper Mount Gravatt는요, 당연히 시드니 멜번보다는 아파트 가격이 저렴하고요. 그 다음에 타 지역보다 굉장히 임대 수익률이 높다라는 거가 장점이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아, 이 지역에서는 사십이 퍼센트나 되는 사람들이 대부분 임대를 하고 있다. 그것도 굉장히 아, 한참 아, 열심히 일하는 Gen Y 세대의 사람들이 임대를 하고 있다는 게 이게 굉장히 good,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 년 중간 가격을 좀 보겠습니다. 중간 가격은요, 하우스가 육십육만 불이고요. 아파트는 조금 가격이 내려갔네요. 그래서 삼십구만 불이 되겠습니다. 자, 이 지역의 Inner Brisbane 공실률은요, Inner Brisbane이라 그러면 inner city라 그러면요, 보통 우리가 영 킬로미터에서부터 씨비디에서부터 오 킬로미터까지를 저희가 보통 inner city라 그럽니다. Inner city의 공실률은 아, 지금 브리스베인의 공실률은 삼 점 구 퍼센트고요. Middle 브리스베인의 공실률은 지금 이 점 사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여러분들 view를 한번 좀 보실까요? 이거는 지금 north view입니다. 그러니까 노스 향이 되면요, 이렇게 지금 mountain 쭉 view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 층에서도 view가 그렇게 나쁘지는 않죠. 그쵸? 사 층에서는 웬만큼 보이고요. 칠 층이 되면 view가 아주 아름다운 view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south view입니다. South view에도 이렇게 view가 좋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모두 다 아, 지어진 아파트의 전체 아, 아파트의 조감도가 되겠습니다. 모두 다 육십칠 세대, 그 다음에 칠 층짜리의 건물의 조감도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지만 전부 다 발코니가 굉장히 큰 거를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자, 아파트 정문 입구가 되겠습니다. 자, 안에 수영장이 있고요. 바베큐 시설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집 안에, 아파트 안에 들어갔었을 때 living area입니다. Living area가 전부 다들 다들 이렇게 발코니랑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여러분들이 view를 즐기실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안에 dining area입니다. 예, kitchen도 이런 식으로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bathroom도 어, 처음 밑에 바닥에서부터 ceiling까지 전부 다 타일을 다 붙였고요. 하나도 지금 빈 공간이 없죠. 그렇게 말끔하게 다 붙였습니다. 네. 자, floor plan 좀 보겠습니다. Floor plan은 이게 지금 one bed짜리의 floor plan입니다. One bed의 floor plan도 여전히 발코니가 굉장히 큰 걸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wo bed의 floor plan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음, 역시 이것도 two bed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궁금하실 가격 보겠습니다. 가격은 one bed one bath one car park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적은 것이 육십일 square에서부터 시작하고요. 그래서 internal 합쳐서 external 합쳐서요. 모두 다 칠십오가 되겠습니다. 가격은 너무 놀라실 거예요. 삼십칠만 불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two bed two bath car park이 하나 있는 거 있고요. Car park이 두 개 있는 거 있습니다. 그래서 internal 칠십육에서 시작하고요. Total 합치면 구십이에서 시작하는데 가격이 사십육만 오천에서 시작합니다. Two bed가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three bed인데요. Three bed는 백칠 square인데요. 예, total은 백사십사 square에서 시작하고요. From입니다. 그 다음에 가격은 육십이만 오천 불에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body corporate 보시면 G에 오십일 불, 육십육 불, 그 다음에 이제 three bed가 되면 조금 높네요. 팔십구 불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더 많은 floor plan과 가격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아, 여러분들 이 프로젝트는 지금 그렇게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한 오십 퍼센트 팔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세일즈 하시는 분들한테 문의 주시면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는 벌써 다 짓고 있어서 내년 삼월 정도에 완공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년 삼월까지 정도에는 finance가 되실 수 있는 분들이 이 프로젝트에 적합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내년 삼월까지 finance를 받거나 만약에 또 어, 갖고 있는 자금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이 프로젝트랑은 조금 약간 관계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투자를 하시던지 주거용 주택을 사시던지 주택 구입에 아, 그런 계획이 있으실 때는요. 여러분들 항상 머리에 세 가지를 염두에 두세요. 지금 내가 갖고 있는 펀드, 내가 갖고 있는 자금이 얼마 정도인가? 그 다음에 나는 어느 정도의 finance를 받을 수가 있냐? 왜냐하면 어떤 경우에 직장을 옮겼거나 새로이 직장을 시작하거나 이래서 직장을 다닌 근거가 너무 적어도 안 되기 때문에 at least 육 개월은 되셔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거 확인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래서 나는 어느 정도 시점에는 내가 마지막 돈을 넣을 거가 가능하기 때문에 settle 시점은 언제다. 요 세 개를 항상 여러분들 염두에 두시고 sales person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셔야지 여러분들한테 딱 거기에 맞는 것을 저희가 빨리빨리 여러분들한테 대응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굉장히 나오기 힘든 프로젝트예요. 아, 가든시티 바로 앞에 백오십 미터 뿐이 안 되는 곳에 아파트 프로젝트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여러분 이 프로젝트 제가 봤을 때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거든요. 여러분들이 곰곰이 아, 투자 가능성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Savvi Apartments offers an unparalleled opportunity to live a connected life. Just fifteen minutes from the Brisbane C B D and minutes to neighbouring Westfield Garden City, you'll find it easy to connect for both work and play. Upper Mount Gravatt is well known as a satellite city offering extensive employment and study opportunities. Within an easy walk, Westfield Garden City offers a wide range of retail, services and entertainment venues. Inspired by the latest advancements in technology, Savvi residents will experience the very latest in intelligent living. Meticulously designed to invite residents to live an inspired modern life. The innovative resident amenity you've been waiting for. Generous apartment layouts and luxe fittings and finishes. Savvi presents an ultra-modern, sophisticated canvas to make your own. The one, two and three bedroom apartments each feature intelligent design inclusions. You'll be inspired to work or study from home in the CoLab workspace. Offering easy access to the C B D and motorways to the Gold Coast and Sunshine Coast, Savvi ensures you are genuinely connected. Savvi, a new benchmark in apartment living.